하면서 하하하 웃으면 그 소리 울려 퍼지네. 달나라까지 달나라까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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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자, 이번에 머리에 손하고 박수 치면서 박수 박수 더 힘차게 박수. 기다리면서 손뼉 치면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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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지구는 둥그니까 자꾸 걸어나가. 다시 한번 제자리 걸음. 온 세상 어린이들 다 만나고 오겠네. 오른쪽으로 출발. 손을 잡고 오른쪽으로 빙빙 돌아. 반대로. 손을 잡고 왼쪽으로 빙빙 돌아라. 반대로. 뒤로 살짝 물러났다 앞으로 다시 모여서 손뼉 치며. 자, 이렇게 하는데, 자, 지금 손에 초들 들고 사람 손 들어봐. 빨리 자. 자, 됐습니다. 자, 첫 번째니까 인사 한번 해봅시다. 안녕하세요. 자, 힘차게 안녕하세요. 자, 이번엔 처음 만난 사람이니까 너무너무 반가워. 서로 끌어안고, 그 다음에 이마에 뽀뽀 한번 해주고, 마음에 들면. 자, 엉덩이 한번 두드려주고. 자, 다시 한번 이번엔 몇 명이 도느냐? 두 명이서 돕니다. 두 명이서 준비. 딴 사람 신경 쓸 거 없어. 두 명이서 손 잡고 돕니다. 오른쪽으로. 손을 잡고 손을 잡고 손을 잡고 손을 손을 잡고 오른쪽으로 빙빙 돌아. 반대로. 손을 잡고 왼쪽으로 빙빙 돌아. 뒤로 살짝 뒤로 살짝 물러났다 앞으로 다시 모여서 손뼉 치며 손뼉 치며. 네 명, 네 명. 어떻게 해야 돼? 손잡고 쿵쿵 뛰어야지. 자, 됐습니다. 이번에 다시 한번. 자, 지금부터는 네 명이 한번 손을 잡아봅니다. 자, 네 명이서 출발합니다. 네 명 출발. 하나, 둘, 셋, 넷. 손을 잡고 오른쪽으로 빙빙 돌아라. 헤이. 손을 잡고 안쪽으로 빙빙 돌아라. 헤이. 뒤로 살짝 물러났다 앞으로 다시 모여서 손뼉 치며 손뼉 치며. 여덟 명, 여덟 명.
자, 됐습니다. 이번에 여덟 명이 옆 사람과 손을 잡아보세요. 둘, 셋, 넷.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꽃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왔단다. 무슨 꽃을 찾으러 왔느냐 왔느냐 예쁜 꽃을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파이파이파. 자, 됐습니다. 이긴 사람 화이팅 한번 해보자. 이긴 사람 화이팅! 화이팅! 에이, 복세 저 화이팅! 자, 이긴 사람이 진 사람 코를 딱 잡아. 잡았습니까? 잡았어요? 자, 지금부터 하나, 둘, 셋 하면 사정없이 잡아 빼는 거야. 준비! 하나! 그만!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진 사람이 이긴 사람, 아, 이긴 사람이 진 사람 어깨를 딱 잡아. 그 다음에 진 사람 열중쉬어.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꽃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왔단다. 무슨 꽃을 찾으러 왔느냐 왔느냐 예쁜 꽃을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파이파이파. 잡아. 마주보고 잡았어? 꼭 잡고 있어. 한번 흔들어 주세요. <laughs> 자, 이긴 사람 잘 들어. 이긴 사람 차려. 진 사람은 이긴 사람 귀를 꼭 잡고 그만 흔들어 이제. 차려. 이긴 사람 열중쉬어. 차려. 앞으로 나란히. 옆구리 간질러 버려! 준비, 준비, 준비. 하나, 둘, 셋, 넷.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꽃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왔단다. 무슨 꽃을 찾으러 왔느냐 왔느냐 예쁜 꽃을 찾으러 왔단다 왔단다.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파이파이파. 수축해져버린 내 모습에 모두들 통촉해줘. 시작! <laughs> 자, 일어서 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황제 폐하가 추는 춤을 그대로 춰야.
좋아.
너무 아쉬워. 널 바래다 줄 때 일부러 한 정거장 앞에서 내리지. 너와 걷고 싶어, 좀 더 있고 싶어. 이 밤이 깊어가는 게 아쉬워서 집에 돌아오면 네 생각을 하며 어느새 넌 또 너에게 전화를 걸어. 할 말도 없는데
시를 적는 마음으로 손을 펴세요.
물 없는 사람! Thank you, thank you, 야.